수학이 재미없는 이유. 수학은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수학적 모델로 표현하고 그 모델을 통해 현상을 이해하고 예측하는 학문이다. 하지만 학교에서 배우는 수학은 대부분 추상적이고 현실 세계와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분수와 십진수를 배우는 과정에서 2분의 1은 0.5와 같다는 사실을 배우지만 빵 반쪽과 같다는 사실을 배우지는 않는다. 이렇게 수학이 추상적이고 현실 세계와 연결이 잘 안 되면 학생들은 수학이 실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는 학문이라고 생각하게 되어 흥미를 잃게 된다. 수학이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이유는 논리적 사고와 추론 능력이 필요한 학문이기 때문인데, 학생들은 대부분 이와 같은 능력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학을 배우게 되어 수학 문제를 풀 때 어려움을 느끼고 이해하기 힘들어하게 된다. 또한 문제풀이 위주의 우리나라 입시교육제도로 인해 학생들은 수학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할 기회가 부족하고 수학이 지루하고 재미없는 학문이라는 인식을 갖게 된다. 학생들에게 자연스럽게 궁금증과 흥미를 유발하게 하고 기초 원리와 원칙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게끔 교육 방식에 변화를 준다면 우리나라도 노벨상 반열에 오르는 날이 멀지 않을 것이다.